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스터하우스의 송호진입니다. 오늘은 동구 율하동으로 나왔습니다. 제 앞쪽에 소공원이 하나 보이고 있죠. 이 소공원을 품고 있는 다가구주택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건물 가격 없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토지 가격만 받고 거래할 수 있는 수익형 부동산을 소개해 드려 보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할 건축물 앞으로 도착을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도로 조건이 굉장히 좋아요. 좌측편으로 이 차선 도로와 우측편으로 이 차선 도로 통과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바라보고 있는 왼쪽 도로가 정북 방향 도로입니다. 그래서 건축물이 사선 제한 없이 반듯하게 올라가는 장점이 있을 수 있겠고요. 정면에 이편한 세상 아파트가 보이고 있습니다. 선수촌 아파트죠. 이 주변으로 개발을 할 때 토지 평수를 칠십 평대 후반에서 팔십 평대 초반으로 토지를 다 깔끔하게 끊어놨습니다. 그래서 양쪽으로 있는 다가구 주택들의 토지 평수도 대부분 거의 똑같다라고 보실 수 있겠고요. 집 짓기 딱 좋은 사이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는 현재 우측편에 있는 도로를 따라 걸어가고 있는데요. 주차 현황을 보기 위함입니다. 지금 제가 바라보고 있는 쪽은 정반대쪽이니까 정남향이죠. 우측편에 있는 건축물 앞쪽으로는 북쪽 방향이 될 거고요. 우리 건물을 기준으로 이쪽을 바라보게 된다면 남쪽이 될 겁니다. 우측편에 있는 건물은 북쪽에서 접어줘서 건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제가 가리키고 있는 방향을 이격해서 건축을 해야만 하죠. 그래서 좌측으로 이격거리가 굉장히 큽니다. 북쪽 도로를 접하고 있는 점이 이런 점이죠. 이렇게 이격거리를 하지 않아도 건축물이 반듯하게 올라간다는 점을 확인해 드리고 싶어서이기도 하고요. 또 하나는 동간거리가 넓다라는 건 남쪽에서 들어올 수 있는 햇살을 모조리 받을 수 있다는 반증이 되기도 하겠습니다. 현재는 전 세대가 임대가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내부 세대를 보여드리지 못하는 점 참으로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이 주변으로는 생활 환경이 굉장히 우수합니다. 율하 휴먼시 아파트가 일 단지부터 십일 단지까지 있는 많은 인구수를 보유하고 있는 아파트죠. 그래서 그 주변으로는 생활 인프라가 굉장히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먹을거리, 입을거리, 즐길거리 모두 다 누릴 수 있는 생활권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일단 오늘 건축물의 매매 가격이 굉장히 좋습니다. 오억대에 나와 있는 다가구 주택이고요. 이 오늘 건축물 잘만 만진다면 안에 있는 융자 금액과 보증금 금액이 매매 금액을 넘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런 물건을 잘 나오지 않습니다. 조금만 손본다면 지금보다는 훨씬 더 높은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건축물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건축물의 외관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중간중간에 포인트가 되어 있는 갈바가 굉장히 인상적이고요. 코너 부재에 접한 이점으로 건축비가 일반 도로를 접하고 있는 것보다는 많이 들어갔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양쪽 도로를 접하고 있기에 외부 마감재를 돌을 많이 써야 되죠. 그렇다는 건 건축비가 훨씬 더 많이 들어갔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하단부에는 주차장으로 이용할 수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도로 조건이 좋고 안에 들어가 계시는 세입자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오늘 건축물의 주차 스트레스는 일도 없을 거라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저는 공동도로를 따라 내부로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계단실 아래쪽으로는 조그마한 수납 공간으로 활용을 하고 있고요. 옆쪽에는 임대 가구 현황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올라가면서 가구 구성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일 층에 미니 쓰리룸과 원룸 한 가구, 이 층에 쓰리룸 두 가구, 삼 층 주인세대 하나와 원룸 한 가구로 총 여섯 가구만 관리하면 되는 수익형 부동산입니다. 앞쪽에 생활 환경이 잘 조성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 학교 보내기도 좋고요. 주변 생활 인프라가 좋아서 사람이 거주하고 살기에 굉장히 좋은 동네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현재는 모두 임대가 들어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내부 구조는 확인해 드리지 못합니다. 그 부분 다시 한번 양해를 구하고요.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오늘 건축물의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오늘 건축물의 개요 안내해 드립니다. 대지평수 칠십구 점 삼사 평에 건평은 칠십구 점 사팔 평, 매매금액 오억 팔천입니다. 은행 융자 이억 사천이 설정이 되어 있고요. 임대보증 합계 이억 오천백만 원, 인수금액 팔천구백만 원이라는 저렴한 인수금액으로 인수가 가능하고요. 만약 주인세대 직접 거주를 희망하신다면 일억 팔천구백만 원으로 인수 가능한 다가구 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현재는 세입자분이 주인세대 거주하고 계십니다. 궁금하신다면 미리 연락 주셔서 주인세대까지 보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인세대는 방 세 개 나오는 반듯한 구조입니다. 대지평수 팔십 평에 북도로를 접한 이점을 그대로 살린 주인세대를 보실 수가 있으니까 저렴한 금액으로 임대사업을 해보실 초보 임대사업자분들, 나는 가구수 많은 거 싫고 답답한 게 싫다 라고 생각하신 고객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주변이 굉장히 조용하고 안정적으로 임대사업할 수 있는 다가구 주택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토지 가격으로 임대사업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물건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율하동은 대구군 통합 이전의 수혜 지역입니다. 향후 미래 가치가 굉장히 우수한 지역이고요. 대구군 통합 이전이 활성화가 되고 나면 현재 조성되어 있는 토지 가격보다는 굉장히 많은 우상향을 나타낼 겁니다. 그때 가서 후회하지 마시고 꼭 나오셔서 확인 한번 해보시는 걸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보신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많은 분들이 시청하실 수 있도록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발품은 제가 팔겠습니다. 대구에 있는 모든 수익형 부동산과 대구에 있는 모든 주택을 다 찍는 그날까지 열심히 발품 팔겠습니다. 오늘처럼 집안에서 편안하게 물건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스터하우스의 송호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